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로또신입니다. 어, 팔월 십일일 수요일 매주 로또 방송하는 날이라서 예, 지금 열두 시가 좀 넘었는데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주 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그 당분이 어, 좀 희한하게 나왔죠. 예, 단번대가 지금 예, 세 개가 나와줬습니다. 지금 칠, 팔, 구 번, 삼 년번 나와줬고, 또 십칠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그리고 어, 보번으로 오 번이 나와줬습니다. 예, 칠, 팔, 구 번 이게 삼 년번 나온다는 게 음, 어, 그렇게 뭐 이렇게 잘 나오는 게 아닌데, 예, 되게 단번 때문에 보통 하나 아니면 둘이 나오는데, 예, 여섯 개의 번호 중에서 단번대가 무려 세 개나 나와줬습니다. 예, 칠, 팔, 구 번. 예. 근데 이게 지금 수동으로도 어, 나왔죠, 일 등이. 예. 어, 그럼 제가 알려드린 번호에서는 여기 이제 여기 이십이 번, 칠, 팔 번, 예, 요거 이렇게, 이렇게 나와줬고, 요거 선택하신 분들은 당첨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또 여기는, 여기는 없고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도 이제 칠, 팔 번, 십칠 번 이렇게, 어, 여기 이제 무려 오만 원 이렇게 됐습니다. 칠, 팔, 이십사 번, 십칠 번. 여기도 이제 세 개, 여기도, 예, 세 개 나와졌습니다. 어, 또 여기도 오천 원 이렇게 십칠 번하고 여기 이십, 이십이 번, 예, 또 칠 번 나와졌고, 예. 음, 그래서 지금 지난주는, 어, 오천 원짜리 아홉 개, 사만 오천 원, 오만 원짜리가 이제 한 장, 음, 됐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이번 주 거는 구백칠십육 회, 예, 시작합니다. 어, 뭐 지난주하고 똑같습니다. 예, 그냥 번호 같은 거 이렇게 이 가로 안 띈 숫자는 그대로 하시고, 가로 안에 수, 안에 있는 숫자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 번호를 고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밑, 밑에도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는 오 번, 팔 번, 이십육 번 이 번호를 선택하시라고 이제 해, 음, 이렇게 써놨는데, 이, 이, 여기서는 D와 E 구간에서는 음, 이 오, 팔, 이십육 번 셋 중에 하나 고르시라고, 어, 제가 이제, 어, 음, 셋 중에 하나 고르시라고 이렇게, 어, 제가 이렇게 해놨고요. 여기서는 이 오, 팔, 이십육 번을 그대로 선택하지만 여기 D와 E 구간에서는 오 번, 팔 번, 이십육 번 이 셋 중에 하나 고르시라고 이렇게 좀 방식을 바꿨습니다. 예. 어, 밑에도 여기도 뭐 번호는 다 거의 다 똑같고요. 예.
여기도 뭐 삼 번, 이십사 번, 삼십팔 번 이게 이제 이 번호를 그대로 가져가시고, 어, 이, 여기 D와 E 구간에서는 삼, 이십사, 삼십팔 번이 셋 중에 하나 고르시라고 해서 이제, 어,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예. 여기도 뭐 그냥 다 위, 위랑 별 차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또 여기도 이 D와 E 구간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이 구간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이렇게 이제 했고요. 예. 어, 여기도 뭐 다, 다 똑같습니다. 번호는 다 거의 다, 다 똑같은 번호니까 이제 여러분들 번호를 선택하시는 거니까 또 여기 이제 다음 쪽으로 넘어와서, 예, 여기도 이제 번호를 골라가시면 됩니다. 예. 일단은 뭐 번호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예. 저는 뭐 이렇게 로또 그 매점마다 하고 있지만은, 예, 번호를 보여드리는 것밖에는 뭐, 뭐 딱히 뭐 할 게 없습니다. 이렇게 그냥 여기 있는 번호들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예, 그냥 느낌이 오는 번호 이렇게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일단은 번호 뭐 차근차근 보여드리니까요. 예. 뭐 항상 로또는 뭐 항상 하는 거지만 뭐, 뭐 이월수 같은 거, 뭐 연번이나 끝수 같은 거, 지난주에 칠, 팔, 구 번이 어, 삼 연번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연번은 안 나올 것 같다는, 네, 생각이 듭니다. 어, 그, 이거 뭐, 이건 어디까지나 뭐 제 생각이고요. 예. 음. 지난주에 삼 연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예, 이번 주는 연번이 안 나오지 않을까, 예, 그렇게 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월수 같은 것도 이제 잘 이렇게 보셨으면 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어, 제가 구매한 로또인데 수동인데, 이것도 뭐 이렇게 이, 이게 제가 구입한 로또 용지 이거는 번호가 잘 이렇게 안 맞더라고요, 보니까. 예, 뭐 음, 저는 항상 이렇게 자, 자동보다는 수동으로 하고 있으니까요. 예. 예, 요것도 뭐, 요 로또 용지 구입한 거 요것도 가져가실 분들은 가져가시고, 예. 이 번호가 이게 잘 안, 안 맞더라고요. 보니까 이 로또 용지 구입한 게. 예. 요게 지금 세 장 구입해서 이제 만 오천 원어치 되고, 그 여기 노트에 적은 게 이제 지금 여섯 게임 해가지고 지금 이제, 어, 어, 지금, 어, 삼만 원어치인데 합쳐갖고 이제 사만 오천 원어치 되는데, 예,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어, 삼십 게임 됩니다. 삼십 게임. 예, 삼십 게임이니까는 삼만 원어치 되니까는, 예, 삼십 게임하고 요거 이제 로또 구입한 거 요거, 요거, 요거 이제 열다섯 게임, 사십오 게임 해서 사만 오천 원어치 되는데, 예, 요거 로또 용지 구입한 거는 이게 단무지더라고요. 보니까. 예, 잘 번호가 잘 안 맞으니까, 예, 뭐 가져가실 분들은 가져가시고, 또 여기 밑으로 내려와서 이제 요거는, 예, 노트에 적은 거, 예, 이거, 이거 잘 챙겨 가시고, 간혹가다 번호가 여기 이렇게 제가 이렇게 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선택하시라고 알려드리는데, 간혹가다 뭐, 뭐 이 번, 십오 번을 이 번, 예를 들어서 이 번과 십오 번 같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하나, 둘, 셋, 음, 그 다음에 여기, 어, 뭐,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하나, 둘, 여기 이제 칠 번, 사십이 번, 둘, 셋, 넷, 또 여기 뭐 다섯, 여섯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이 가로 하나 있는 번호 중에서 뭐 한 개만 나오는 게 아니라 두 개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뭐 넷 중에 하나 나올 수도 있고, 넷 중에 두 개 나올 수도 있고, 또 여기도 뭐, 음, 뭐 십육, 십육 번과 이십오 번이 같이 나올 수도 있고요. 예, 그런 거 생각하셔가지고, 예, 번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근데 가로 안에 수, 숫자가 대개 이제 한 개만 나오지, 어, 가로 안에 있는 숫자 중에서 두 개 이상 나오는 경우는, 음, 음, 드뭅니다. 예, 잘 안 나와요. 그래. 네, 가끔씩, 가끔씩 뭐 한두 달에 한 번 정도는 이 가로 안에 있는 숫자가 두 개가 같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근데 그런 거는 뭐 한두 달에 한 번 고르니까는, 예. 일단은 뭐 가로 안에 있는 숫자는 한 개씩은 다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예, 가로 안에 있는 숫자가 두 개 이상 나오는 경우는 그건 뭐 한두 달에 한 번 정도 되니까는, 예, 그렇게 알고 계, 계셨으면 합니다.
어, 일단은 뭐 번호 같은 거 보여드리고 온 거밖에 없으니까요. 예. 어, 여기 뭐 이월수 같은 것도 보이죠. 칠 번도 이월수고 뭐 이, 여기는 이월수는 칠 번밖에 없네요. 예. 여기도 뭐 이월수는 없고 여기도 뭐 이월수는 뭐 칠 번밖에 안 보입니다. 예. 아, 십칠 번도 이월수도 있고요. 뭐 로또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그 삼십 번대하고 사십 번대가 안 나와줬기 때문에 이번 때, 이번 주는 삼십 번대와 사십 번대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십 번대, 사십 번대, 예, 그, 그, 그 번호, 예, 예, 챙기셨으면 하고요. 가끔씩 보면은 이 로또가 한, 지난주에 이제 여기, 여기, 어, 삼, 삼십, 사십 번대 안, 안 나와졌는데, 어, 또, 어, 지난번인가 한번 또 여기, 어, 한 삼, 사십 번대가 안 나온 적이 있었죠, 이렇게. 아, 여기, 응, 응. 여기 지금 몇 회 지역에, 어, 구백칠십일 회, 예, 칠월 십이일, 어, 불과 한 달 전인데, 예, 한 달 전에도, 예, 구백칠십일 회, 여기, 여기서도 지금, 지금, 어, 삼, 사십 번대가 지금 안 나왔습니다. 지금 이, 이 번, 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이십일 번, 이십육 번, 예, 이렇게 번호가 안 나와졌는데, 어, 이번에도 뭐, 삼, 사십 번대는 나오겠죠. 예, 안 나오면 안 되죠, 그거는. 예. 어, 그럼 저는 일단은 뭐, 어, 마지막으로 번, 번호 쭉 보여드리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가 십오 분 안으로 끝내서 해서요. 예. 뭐 이거 뭐 컴퓨터로 보, 보시는 분들은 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일시 정지 시켜 놓고, 예, 예, 제 숫자를 이렇게 잘 탐구하시면서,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날짜 번호도 기억하시고, 지난주 칠 번이 나와졌고, 날짜 번호 칠 번이 나와졌고, 또 이번 주 십사 일이라도 십사 번도, 어, 제가 여기다 이렇게 한번, 네, 넣어봤습니다. 예.
그러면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주 번호 선택 잘 하시고요. 예, 로또 일 등 되는 거, 예, 참 어렵습니다. 근데 로또는 이 복권이라는 게 운이니까는, 예, 운이 잘 따라줘야죠. 예. 아, 그럼 음, 마치겠습니다. 예. 어, 건강들 잘 챙기시고요. 예. 감사합니다.